안녕하세요. 조각모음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이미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서 이제 일반적인 도형을 다뤘었고요. 텍스트를 다뤘었고, 어, 이미지를 다루면 게임에 필요한 어떤 유아이 요소적인 거는 어, 이 구- 어, 범주에서 거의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다뤄보고 그 다음에 어떤 기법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젝트도 하나 만들고요. empty activity 역시 하고 basic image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네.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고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이미지를 다루기 위해서 어, 위해서는 이제 이미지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어, 간단하게 이런 좀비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어, 좀비 원 닷 피엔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 이미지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배경이 약간 투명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PNG 파일 같은 경우에는 배경색을 투명으로 지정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개발할 때 뭐 개인이 개발할 게임을 개발할 땐 상당히 좀 편리한 형태로 지원이 되고 있죠. 어, PNG 파일을 그대로 다뤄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좀비 원 닷 피엔지라고 하는 파일이 있으면 얘를 복사해서 여기 보시면 리소스가 있죠. 리소스에 drawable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 좀비라고 하는 곳에 좀비 원 닷 피엔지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drawable에 있는 이 좀비 원을 접속을 하려면 r. 어, drawable. 어, 좀비 원이라고 하면 어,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브이이십사라고 되어 있는 것은 어, 보통 이제 버전이 API 버전이 이십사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여러 뭐 해상도를 구분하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H 뭐 고 어, 화율이 아주 이제 고해상도냐 저해상도냐 중해상도 이런 거를 더 구분해서 하게 돼 있는데 요즘은 이제 버전이 API 버전이 이십사 이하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구분해서 넣게 돼 있죠. 이게 굳이 근데 꼭 안 넣어도 동, 일반적인 동작은 다 합니다. 어, 알아서 찾아줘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거를 뭐 문제 삼아서 구분하진 않겠습니다. 어, 아까처럼 이제 똑같이 이미지를 넣기 때문에 예, 스튜디오에서 그대로 또 보여주는 게 지원이 되죠. 여기에서 이제 또 아까처럼 main view를 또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자바 클래스 하고요. main view를 클래스를 추가합니다. main view를 추가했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new main view 하고 context this를 파라미터로 넣게 되죠. 그리고 main view에서는 아까 그 예전에 구현했던 대로 extends view 하고요. view는 import를 해주고요.
Public main view context context 고 Alt Enter 눌러주고 내부에 super context를 다시 호출을 해줍니다. 역시 또 draw를 구현을 해야 되겠죠. Override public void on draw, 캔버스 객체가 그대로 오고요. 캔버스 객체를 Alt Enter 해주고요. 예, override draw 함수가 있고 이제 우리가 할 것은 이미지를 그리는 거죠. 이미지를 그려도 캔버스라고 하는 객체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색상을 배경 색상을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Draw color color 점 white 하얀색으로 해주고 음, 칼라를 Alt Enter에서 또 import 해주고요. 그 다음에 페인트 어, 페인트 객체를 쓸라나요? 잠깐만요. 페인트 객체는 일단은 어, 쓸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놔두고 바로 이제 비트맵으로 가겠습니다. 비트맵을 이제 지정을 하는데 비트맵은 bitmap bitmap factory 점 decode source get resources, 여기에서 r drawable 점 어, 좀비가 있죠. 좀비 일이 보이죠. 좀비 일 이렇게 하면 좀비 일이 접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캔버스 점 draw bitmap 해서 비트맵 컴 비트맵을 그릴 거고요. 이거를 위치를 어, 캔버스 점 get width 나누기 이에 bitmap 점 get width 나누기 이. 그럼 한 중앙에서 비트맵 크기만큼의 반절을 다시 위로 올리는 거거든요. 우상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운데를 맞춰주는 거죠. 음, 비트맵도 역시 Alt Enter 눌러서 일단 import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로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겠죠. 캔버스 점 get height 나누기 이 어, 빼기 bitmap 점 get height 나누기 이. 네, 페인트. 아, 페인트 객체를 넣어야 되겠네요. 어, 여기다가 paint, paint는 new paint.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 bitmap factory도 Alt Enter에서 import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구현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약간 먼저 한번 출력을 해보고 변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운데 이미지가 출력이 됐죠. 어, 이미지가 출력될 때 우리는 좀비 원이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출력을 했고요. 좀비 원을 그 캔버스 좌표 가운데에다 위치시키려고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비트맵의 get width의 이분의 일, 요것의 이분의 일, 한 중앙에서 이 비트맵의 이분의 일만큼을 앞으로 당겼고, 세로도 가운데서 비트맵 크기 위에만큼 당겨서 이쪽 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그림을 그린 거죠. 그래서 이미지의 기준 좌표는 이 왼쪽 위 상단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출력을 했는데 비트맵의 기본 사이즈로 보통 출력을 하게 됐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좀 다르게도 할 수 있겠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얘는 주석 처리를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주석 처리를 하고 어, 비트맵이 이제 처음부터 게임에 필요한 형태대로 사이즈가 맞으면 좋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비트맵을 이제 다른 크기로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하단에다가 bitmap bitmap scale이라고 해서 스케일된 비트맵이 있는 거죠. 이거는 비트맵 점 create scaled bitmap이라고 하고 현재 비트맵을 어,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는 거죠. 백오십에 백오십 사이즈로 바꾸겠다. 그리고 false, 필터는 없고요. 예, 이렇게 해서 비트맵의 크기를 바꾼 거죠. 그리고 이제 canvas draw bitmap에서 스케일된 비트맵을 출력하면 스케일된 비트맵이 출력이 되겠죠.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지하고 다시 실행. 방금 이제 이미지를 백오십에 백오십으로 줄이니까 어, 이만큼이 줄여져서 화면에 출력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역시 가운데에서 원래의 비트맵 크기만큼을 이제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스케일된 비트맵 크기로 바꿨어야 되는데 안 바꿔서 그런 거고요. 어, 처리를 했다면 그대로 출력이 되겠죠. 원래는 이제 스케일된 비트맵 크기만큼 이분의 일만큼 줄였어야 됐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를 해서 bitmap scale로 했다면 예, 이렇게 칸 가운데 출력이 됐겠죠. 또 한 가지는 이제 매트릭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매트릭스를 하게 되면 어, 또 이제 어떤 약간 매트릭스에 의한 변형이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트릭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석 처리를 하고요.
이전에 비트맵을 다시 활성화시키고 여기다가 매트릭스 매트릭스 dir 어, 어, 매트릭스라고 할게요. 매트릭스는 new 매트릭스 생성하고 매트릭스 점 prescale이라고 하는 걸 넣겠습니다. 이거를 마이너스 일, 일 조금에 보시면 설명을 조금 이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bitmap bitmap 매트릭스는 bitmap create bitmap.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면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비트맵을 만들어서 좀비원을 그대로 했었죠. 근데 원래 보시는 비트맵의 이미지는 왼쪽을 오른쪽을 보고 있었죠. 오른쪽을 보고 있었는데 어, 보시는 화면처럼 매트릭스 점 prescale에서 마이너스 일, 이를 넣음으로 인해서 어, 좀비가 다시 왼쪽을 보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됐죠. 그래서 매트릭스의 이제 prescale이라고 하는 어, 함수를 이용해서 어, 좌표를 좀 바꿔봤습니다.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일, 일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그래프에서 어, 일 사분면, 뭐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 있는데 어, 보통은 일, 일이 되고요. 좌우 대칭이 되려면 마이너스 일, 일 하면 좌우가 바뀌고요. 일, 마이너스 일 하면은 어, 버티컬 어, 위아래만 바뀌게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위아래 좌우 모두 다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prescale이라고 하는 것에 좌표를 기준으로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이 아니고 다른 함수를 넣게 되면 사이즈도 이제 문제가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매트릭스라고 하는 게 단순히 이제 이런 것도 있지만 어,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트릭스 점 pre rotate라고 해서 구십 도 이렇게 구십 도만큼 회전을 시키겠다라고 해서 만들면, 정지하고 다시 디버깅을 할게요. 예, 보시는 것처럼 구십 도 회전이 돼서 비트맵이 출력이 됩니다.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비트맵을 이제 변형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감사합니다.